저번 주였죠?
네.
<laughs> 박 강사님 물건 받았는 걸로 어떻게 이제 차익을 보시고 어떻게 수익을 보는 거 수리를 좀 많이 했죠? 예, 수리했는 요 과정 얘기, 예, 요런 얘기 좀 이제 하려고 했는데 산으로 좀 많이 갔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예, 오늘은 이제 좀 집중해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저번에 이제 우리 얘기했는 게 전반적인 이제 서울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올해만 해도 한 8건 받으셨다 그랬잖아요.
네. 예, 올해 8건 받았고요.
2건을 이제 정리하셨다 그랬고, 예.
네, 2건은 정리했고요.
한 건은 어떤 거예요?
한 건은 의왕에 있는 래미안 에버하임이라는 아파트인데요. 그거는 초단타 물건이었습니다.
그 구입하고 얼마 만에 파신 거예요?
네, 여기 공매 물건이었는데요.
예.
제가 계약을 하고 잔금을 치르기 전에 부동산에서 매수 문의가 와서 계약금을 갖다가 잠시 부동산에서 갖고 있다가 제가 잔금을 치고 등기가 완료된 후에 바로 매도가 됐습니다.
예.
한 달 만에 매도가 완료된 거죠.
아니, 그 공실이었어요?
아닙니다. 공매 물건이라서 당연히 체납자가 있었고요. 체납자하고 얘기가 잘 돼서 이분이 제가 낙찰받고 20일 만에 나왔죠.
보통 이제 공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경매하고 틀려가지고 명도가 힘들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이렇게 하시는데,
실제로 힘듭니다. <laughs> 저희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다른 교육원들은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매 물건을 추천을 안 하는데 우리 그 교육원의 특징이죠. 예, 철학이고 공매 물건도 좀 더 나은 시세 차이를 보고 받으면 되는 그런 교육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낙찰 받고 20일쯤 돼가지고 명도가 정리가 됐고, 소유권을 이제 취득하려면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잔금 치르기 전에 부동산에 연락이 와가지고 매매 계약금을 일단은 먼저 받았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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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매매 계약금을 받으려고 하는데 등기부등본에 보면 전주인의 이름으로 소유자가 돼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믿고 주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나를 믿지 말고 그럼 부동산에서 잠깐 갖고 있는 걸로 하자. 그렇다고 해서 네가 계약금 안 주면 다른 사람 보는 사람한테 매도를 할 수도 있다라고 했죠. 그랬더니만 선뜻 부동산에서 아, 요거는 잠깐 맡아주고 있는 계약금이다 라고 해서 이제 영수증을 써준 거죠. 네.
아, 오늘 너무 많이 가르쳐 줬는데.
<laughs> 네.
별거 아닌 팁인데도 이거 생각해보면 되게 유레카거든요, 이것도.
네. 그 물건이 이제 그 시세 차익이 이것저것 다 빼고 저는 이제 법인으로 받았기 때문에 세금이 법인 추가 과세를 해서 개인의 이제 양도세랑 비슷한 성격에 10%만 내면 됩니다.
오. 그쵸, 그쵸.
그래서 한 3, 그렇죠.
법인세 10%가 이제 붙는 거죠. 그 지방세 또 이제 또 붙는 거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저것 다 빼면 한 2,700 정도 시세 차익을 보는 물건이었습니다.
2,700이면은 이제
아, 초년생들? 네.
사회초년생들이 세제 떼고 나오는 연봉 정도는 되겠네요.
아, 예.
예.
한 달 정도 단타를 했는데, 예, 그 정도 수익률이면, 예, 만족하고 있고요. 네.
나쁘지 않죠.
네.
그 정도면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매도를 한 게 마포 공덕동에 있는 현대 아파트라는, 우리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의 그 아파트 가격이 지금 폭등 수준이잖아요.
예.
지금 앞서서 이끌고 있는 게 강남 4구하고 마용성이거든요.
그렇죠.
그 중에 이제 마포입니다. 이게 87년도에 산동네에 지어진 아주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노후화돼 있고 마포 입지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었죠.
음. 평수가 몇 평 정도 됐어요?
이게 31평.
예.
요즘처럼 화장실이 두 개거나 그러진 않고요. 주방도 좀 좁고 그 화장실이 하나인.
그리고 베란다는 또 있죠.
베란다는 또 쓸데없이 넓어요.
근데 옛날 스타일이 그래.
<laughs> 네.
예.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단 요 아파트를 한정해서 보면 이게 지금 지도로 보면 자세히 안 나와 있는데 이게 예전에 산동네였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언덕이라고 봐야죠.
그렇죠, 그렇죠.
전철역에서 아마 올라갈 때는 한 10분 정도 좀 비탈길이 있고요. 그 입지를 한번 잠깐 보면 옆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맨 산 꼭대기에 있는 나무들을 그냥 심어놓은 상황이고, 공원이라기 보기에는 그냥 의자 몇 개 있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음, 음.
그래서 장점은 공기가 좋다라는 거. 단점이긴 한데 아주 가까운 그 학군은 아니지만 그 산을 지나서 그 한서초등학교, 그 다음에
숭문중학교, 숭문고등학교도 있네요.
그렇죠.
서울여자고등학교도 있고, 그죠?
네, 그쪽에 이제 보내고 있죠. 그래도 무난한 학군을 가지고 있죠.
예.
여기 이제 특징을 보시면 요 아파트가 가장 오래된 아파트, 그거 옆에 바로 공덕 래미안 4차, 3차 아파트, 래미안 5차 아파트 있고요. 그렇게 이제 래미안 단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음,
요 아파트들은 30평대가 그래도 11억 정도를 이제 상회하고 있고, 요것도 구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요거는 한 20년 정도 된 아파트들인데 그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바로 그 위에 보시면 그 유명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음,
서울 사람들은 다 알고요. 마포의 대장주고요. 25평이 11억, 12억 하고 있고요. 32평짜리가 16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아현초등학교가 아마 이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 쪽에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교통편은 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애오개역하고 바로 앞에 있고요.
예,
제물건 마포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비탈길이 있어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여기 마을버스가 다니거든요.
음, 음.
공덕역까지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데 가을이나 좀 봄 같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여름에는 이제 마을버스를 타고 이제 가야 되겠죠.
그럼 이 당시 때 얼마의 시세를 보신 거예요?
아, 그게 어려웠어요. 그 전화조사를 하고 이제 가조사를 해보니 제 물건은 그 약간 윗동에 그 서양 물건이었거든요. 근데 그 밑에 1동이라고 하는데 그 1동에 로얄층이 1년 전에 7억 5천에 매매가 된 적이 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1년 동안 갭이 있다 보니까 부동산 분들도 이 가격을 갖다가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중개사님들도 그 최근에 팔았는 게 있어야지 그걸 기준으로 얘기를 할 텐데 서울의 집값은 올라갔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올라간 만큼 호가는 뭐 8억 2천, 8억, 뭐 8억 5천 이렇게 매물은 있었어요.
예.
하지만 거래가 안 되니 답답한 거죠. 근데 이제 신기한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위에 있는 아파트, 공덕 래미안 3차, 4차, 5차 아파트, 그 다음에 래미안 푸르지오, 얘네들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치르면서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유독 이 물건만 거래가 없는 거예요.
음,
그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산동네, 그리고 오래된 구식 아파트 라는 게 큰 단점이었어요.
음, 음,
그리고 초등학교도 아무래도 조금 떨어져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내가 매를 먼저 맞긴 싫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아무도 여기를 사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이 시세를 갖다가 생각해 보면 주위에 있는 아파트들을 시세를 파악해서 여기 있는 아파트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 이거는 최소 8억 이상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8억으로 시세를 잡았습니다.
이 당시에 몇 명이 입찰을 했는가요?
이게 100명이 입찰했는데 95명이 유효였고요.
예.
5명은 무효였습니다.
그 5명은 보증금을 안 였는 사람들이네.
그렇죠. 아니면 뭐 숫자를 잘못 기입을 했다든가 그런 분들이죠.
어쨌든 서류상에 보면은 95명하고 경쟁을 붙였는 거네요.
그렇죠.
이때는 경쟁 입찰이 아니고 추첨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추첨이었죠.
그래서 이제 우리 박 강사님이 요 물건을 감정가대로 6억 8천 150에 낙찰을 받으신 거고, 보수적으로 지금 8억 정도 이렇게 보셨다 그러면 못해도 1억 1000에서 1억 2천 사이로는 차익을 보고 이렇게 들어갔는 거네요.
네. 8억으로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는 명도가 없었어요.
그 희망 임대 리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임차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임대 리츠 주식회사에서 계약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명도라고 할 수는 없었죠. 그리고 여기는 그 올 1월 달에 계약이 만료돼서 나갔었기 때문에 공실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올해 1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공실이었네요.
네. 네.
그럼 뭐 명도비는 안 들었겠네.
뭐 안 들죠.
그럼 이쪽에 미납관리비는요?
미납관리비도 희망 임대 리츠에서 다 계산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이게 그래서 좋다니까.
<laughs> 네.
보통은 경매 물건이나 일반 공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나갔다 그러면은 1월 달부터 지금까지 밀려있던 그 관리비는 내가 정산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희망리츠 같은 경우에는 그 미납 관리비도 자기들이 정산을 해줘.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일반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일반 물건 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전화로 다시 한번 시세조사 때문에 부동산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마침 그 부동산이 이 LH하고 협약을 해서 비밀번호를 관리했던 부동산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부동산 사장님께서 대번에 하시는 거예요. 희망님 임대 리츠 받으셨더라고요. 자기도 10개 정도를 들어갔대요. 가족들하고. 아니 그 밑에 있는 부동산 분인데 얼마나 이걸 잘 알고 있겠습니까?
그렇죠.
시세 차익이 최소한 1억인데.
자기가 비밀번호 알고 있으니까 집을 다 봤을 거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 사장님이 하시는 말이 자기가 잔금 치르기 전까지 이걸 팔아보겠다. 그러니 자기한테만 물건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데는 중개 수수료 주지 말고 나를 믿고 나한테만 중개 수수료 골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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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거 손도 안 대고 코 풀 수 있겠다. 잔금 전에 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사장님한테만 맡길 테니 빨리 팔아주세요 라고 하고 집 상태가 궁금하니 사진하고 동영상을 좀 찍어서 보내달라 <laughs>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보는 이 동영상은 중개 사장님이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박 강사님한테 보냈는 사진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 동영상을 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laughs> 야, 세상에 이렇게, 물론 옛날 아파트 구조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야, 그 벽지도 하나같이 똑같은 게 없었던 거예요. 방마다 다 틀리고 도저히 알 수 없는 색깔의 디자인을 해놓은 벽도 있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지저분도 하고. 이것도 LH하고 협약하면서 사장님께서 너무 지저분하니까 좀 바닥을 청소를 한 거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정말 들어와 살기가 싫더라고요. 이걸 본 순간 이 부동산 사장님하고 제가 8억이 아니라 7억 8천에 내줄 테니 팔아달라고 가격을 깎았죠. 왜냐면 7억 8천에 해도 뭐 제가 잔금 치르기 전에 팔리면 저한테는 뭐 로또니까요.
그러니까 이거거든요. 사람들이 내가 지금 과일을 들고 있는데 큰 대형마트에 포장돼가지고 사는 느낌하고 포장이 안 된 상태에서 그 마트보다 좀 가격을 낮춰가지고 시장에 그냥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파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여기서 갈등을 하는 거죠. 맛있어 보이는 거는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 파는 게 맛있어 보여.
그렇죠.
그런데 저렴하기는 시장에서 바구니에서 파는 게 더 저렴하게 보여.
네, 그렇죠.
예. 처음에 이제 그 물건을 봤을 때는 내가 수리 안 할 테니까 저렴하게 급매로 내놓을 테니까 살 사람 있으면 맞춰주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사장님께서 엄청나게 능력이 좋으셨어요. 하루에 2건, 3건 계속 집을 보여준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밑에 있는 래미안 3차, 4차, 5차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11억이에요. 그것도 구축이거든요. 근데 바로 언덕배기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는 7억 8천에 내놨는데, 네, 그러니까 이거 궁금하다.
그 3억에서 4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왜 이렇게 싼지 구경하러 오는 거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정말 많이 보러 왔어요. 그 조금 떨어진 마포 래미안은 30평대가 16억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 7억 8천이니까 궁금해서라도 오는 거예요.
2배 차이 나니까.
그렇죠.
사람들 되게 궁금할 거야. 너무 저렴하니까.
네. 더군다나요, 네이버 부동산에다가 뭐라고 써냐면 현재 마포에서 최저 가격이라는 문구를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문의도 많이 오고 <laughs> 30평대가 이렇게 싼가? 그러니까 정말 많이 보러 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팔잖아.
네.
봐라. 지금 서울 집값 떨어진다.
<laughs>
<laughs> 박각상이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저렴하게 샀으니까 저렴하게 급매로 내놓을 수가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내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에 당장에 1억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다음에 물건 나오는 것도 저렴하게 사가지고 또 돈 버는 게 이런 게 목적인 거지, 뉴스에 우리는 따라가지 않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뉴스는 누가 만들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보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구에 들어서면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화장실을 봤을 때 사람들이 기가 찬 거예요. 내가 여기서 살아도 돼? 라는 거. 확실히 무서운 것 같아요. 눈으로 보이는 게, 아, 폭탄 맞은 집이면 어때요? 7억 8천에 내가 인테리어를 깨끗이 하고 살면 되는데, 사람들의 눈이라는 게, 아, 이걸 내가 사서 고쳐도 고쳐질까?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금방 아까 제가 시장하고 대형마트, 백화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교육생 중에 노량진에서 과일을 포장해가지고 판매하는 교육생이 있거든요.
네.
그 교육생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시장에서 사면 이거 3만 원도 안 한다고. 그런데 내가 이거 5천원짜리 바구니 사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과일을 담아놓고 포장해가지고 팔면은 이게 15만 원 한다고.
그러니까요. 이게 보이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잔금 치르기 전까지 2개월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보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실패했죠. 그러면서 부동산에서 한 말이, 이거 어차피 매도 가격에 포함될 거니까 조금 수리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 아시는 그 인테리어 사장분 소개를 받았죠. 소개를 받으면서 이왕 할 거면 마법을 부리자. 조금 더 돈 써서 더 비싸게 팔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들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금방 이제 똑같은 건데, 포장되는 걸 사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포장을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포장지가 10,000원짜리로 할 것이냐, 20,000원짜리로 할 것이냐, 그 차이에 대해서 엄청난 가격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거 차이지.
그래서 결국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그렇다고 또 우리는 경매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특 올수리 3, 4천 안 들거든요. 저렴한 가격에 올수리를 하고 그 가격 이상으로 매도 가격을 잡았죠.
그런데도 처음에 이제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laughs>
아, 이거를 처음 그 인테리어 사장님께서 보신 순간 갑갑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처음에는요, 동영상 찍은 것만 보냈거든요. 그리고 견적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은 견적이 확실하게 못 나와요.
네. 예. 근데 그 견적으로 밀어붙였죠. 근데 이 현장을 딱 와서 보니, 야, 이건 정말, 그 오래된 아파트의 그 시멘트들이 울퉁불퉁한 부분들. 그리고 좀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가스레인지가 이상한 데 박혀 있는 거예요. <laughs> 거실에 가스 배관에 있는 거예요.
그래, 나도 이거 보고 구조가 왜 이런 식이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네. 그렇죠. 그래서 구조도 어느 정도 바꾼 그런 사례입니다.
사장님 저한테 전화 많이 왔습니다.
<laughs>
<laughs> 박각사님.
그분에게는 이제 다음번에 이제 좋은 물건으로 이제 다시 한번 큰 이익을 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예. 예. 근데 저도 이 사진 보면서 입구 이 색깔부터 난 마음에 안 들더라고.
예, 예. 그 현관문 바깥쪽이 어차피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건들 수는 없지만 이 안쪽에 있는 이 현관문은요, 5겹을 붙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처음에 붙인 게 마음에 안 드니까 그걸 떼면 울퉁불퉁하고 끈적이니까 그냥 그 위에다가 테이프를 그냥 계속 시트지를 붙인 거예요.
시트지를 했는 거네.
그래서 5겹이래요. 이제는 더 이상 시트지를 붙일 경우에는 문이 안 닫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시트지를 더 이상 붙이면 또 너무 싸 보이고, 그래서 결국은 다 떼내고, 사포질을 다 하고 여기서 이제 페인트를 칠하게 됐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손잡이 한번 보십시오. 야, 신기하지 않습니까? 위에 살짝 카드를 넣는 구멍이 있거든요. 전 이게 궁금해요, 아직도. 이게 뭐죠? 설마 이게 87년도에 만들면서 요즘처럼 카드를 넣으면 삐디딕 하고 문 열리는 거는 아니거든요.
예.
이게 뭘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놓기는, 아, 여기는 편지꽂이다. 밑에 편지함이 있긴 한데 간단한 편지들은 꽂아서 알려주는 뭐 그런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저도 이제 사진 봤을 때 여기에서 제일 깨끗한 건 도어락밖에 없네 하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laughs> 예, 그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 주방 벽이 양쪽에 떡하니 기둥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구조가 어떻게 이렇게 주방을 이렇게 가리면서 시야를
생각해보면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보면 주방은 거주하는 곳과 좀 구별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방은 좁고 그리고 거실 쪽하고 안 보이게끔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일반 가정집에서는. 근데 그게 아파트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주방은 거실하고 이어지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됐는데, 여기는 이상하게 벽을 두 개 떡하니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주방이 거실하고 크게 공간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면은 중문을 이렇게 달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중문으로 이제 구별을 이렇게 시키는데, 이거는 벽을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
예. 근데 이제 보면 오른쪽 벽은 어쩔 수 없는 벽이에요.
이거는 아파트 자체에서 들어가는 벽이고,
그렇죠. 예, 벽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이제 좌측 벽은 이거는 이제 가리기 위한, 주방에서 조리를 하는 거를 가리기 위해서 만든 벽인 것 같더라고요.
인위적인 벽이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철거를 했죠.
잘했어요. 이거는 해야지 집이 넓어 보인다니까.
네. 그렇죠. 만약에 이걸 안 했으면 조금 더 그 인테리어 비용이 싸질 수 있었지만 내가 그만큼 더 큰 차익을 많이 못 봤을 것 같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남자들이 집을 구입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자들 결정에 의해 가지고 집이 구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여자들이 봤을 때 주방이 좁아 보인다?
그렇죠.
되게 단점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 양쪽 벽 기둥 위에 천장을 보시면 그 몰딩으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쵸.
근데 몰딩을 자세히 보면요, 파이프라인이 <laughs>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난 이거 되게 궁금하더라고.
<laughs>
설마 이게 가스관은 아니잖아.
가스관 맞습니다. <laughs> 자, 보통 가스가 그 이제 주방 쪽에 다용도실에 있잖아요.
예.
가스관이. 그리고서 이제 다용도실 옆에 가스레인지가 있어서 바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천장에 그 다용도실에서 연결된 파이프라인이 쭉 연결이 돼서 오른쪽 기둥 옆에 숨어 있는 거예요.
예.
아니 어떻게 거실에 천장에 왜 파이프라인이 있냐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했느냐, 이걸 갖다가 싱크대 뒤에 숨기자 라고 생각을 처음에 했더니 이건 불법이더라고요. 뭐든지 가스 배관은요 노출이 돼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노출이 안 되면 엄청난 벌금이 나오고 시공 자체도 불가한답니다. 예, 그래서 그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가스관을 그냥 살리자. 그리고 나서 이걸 몰딩으로 좀 가리자라고 했는데 가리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보여야 되는 거예요.
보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실 쪽에서 봤을 때는 그냥 가리기만 할 수는 있겠지만 주방 쪽에서 봤을 때는 100% 노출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대로는 집을 이거 못 팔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그 부동산 사장님들에게 기존에 있던 집들은 어떻게 했느냐 물어보니,
분명히 거기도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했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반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노출을 시키고 몰딩으로 감싼 곳이 있고, 반은 왼쪽으로 가스레인지를 옮겼어요. 네.
오른쪽에 있던 걸 왼쪽으로.
그렇죠. 일반적으로 현재 지금 아파트에 있는 구조대로 옮겼죠. 근데 여기에 또 문제가 하나 생긴 거예요. 뭐냐면 가스 환풍기가 오른쪽에 있는 환풍기가 왼쪽까지 가려면 4m 정도 길이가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연결을 하면 그 환기구의 환풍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되게 궁금하네요.
네.
이거는 3부에서 얘기할까요? <laughs>
<laughs>
You say come over, let's have a little chat. And I say okay.